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사랑과 주님의 돌보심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36절에서 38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어디로 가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가는 곳에 네가 지금은 따라올 수 없으나 후에는 따라오리라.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내가 지금은 어찌하여 따라갈 수 없나이까? 주를 위하여 내 목숨을 버리겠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나를 위하여 네 목숨을 버리겠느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베드로는 예수님의 가장 가까이에서 따랐던 제자입니다. 항상 열정적이고 도전적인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주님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버린다고까지 말하였습니다. 하지만 주님은 닭 울기 전에 베드로가 세 번 부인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는 이후 예수님께서 대제사장에게 신문받는 동안 그곳의 여종과 그 주변 사람들에게 세 번이나 주님을 모른다고 심지어는 저주하면서 맹세하면서 부인하였습니다. 그리고 닭이 울었지요. 베드로는 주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나면서 울었습니다. 베드로는 두려웠던 것이었을 것입니다. 마음에도 없는 말을 두려움 때문에 내뱉은 것입니다. 인간은 얼마나 연약한 존재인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 승천 이후에 베드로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된 후에는 대제사장들 앞에서 담대하게 주님을 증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전 미문 앞에 앉은뱅이가 일어나 걷게 된 것을 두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건강하게 되었다고, 그리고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받는다고 담대하게 증거하였습니다.
베드로에게 정말 엄청난 변화가 일어난 것이죠. 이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잘 보여주는 예라고 할 것입니다. 바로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성령으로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그것은 성령님의 도우심과 그 충만하심 가운데서 온전하게 이루어지는 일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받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순절 성령의 충만함 받기 전과 그 후에 베드로는 너무나 달랐습니다. 마음은 원이었지만 자기가 마음에 있지도 않은 주님을 부인하게 되는 그런 연약한 모습의 베드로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후에는 십자가에 거꾸로 달려 돌아갈 정도까지 주님을 위해서 담대하게 헌신했고 충성스러운 제자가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의 삶이 정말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 속에서 증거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가는 그곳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그리스도의 편지가 증거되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지혜와 능력이 아닌 성령님의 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음을 고백하면서 주님을 오늘도 의지하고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모든 것을 주께 또한 맡기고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